자, 오늘 찍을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포켓몬 럭키블럭 배틀을 가져와 봤고요. 자, 오늘은 한번 책을 읽어보면서 시작해보자고요. 축하드립니다. 시청자 미션 좋아요 천 개를 달성하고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환상의 포켓몬을 댓글에 달기를 달성하였습니다. 보상은 최강의 이로치 레쿠쟈라고 하는데 안 그래도 레쿠쟈를 들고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이번 시청자 미션은 좋아요 천팔백 개 달성하기 라고 하는데 이게 천팔백 개면 이게 가능하려나? 이게 천오백 개도 간당간당한데 뭐 우리 아재분들 좋아요 눌릴 거 알고 있으니까 한번 가보자고요. 오늘은 포켓몬 럭키블럭 배틀이니까 럭키블럭부터 가봐야겠구만. 일단은 최강의 레쿠쟈가 있으니까 일단 포켓몬 한 마리는 무조건 채운 건데 나머지 포켓몬이 좀 더 잘 나오면 더 좋겠죠? 아씨, 이런 것 뜨면 안 된단 말이야. 하나, 둘, 셋, 넷, 다. 어? 이 정도로 안 좋은 포켓몬만 나온다고? 둘, 셋, 넷, 다. 자, 좋은 포켓몬 나와 줘야 되는데. 우씨, 잠시만, 쓸만한 포켓몬이 안 나오잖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벌써 한 스무 개는 깐 것 같은데 왜 좋은 포켓몬이 하나도 안 나오지? 자, 하나, 둘. 헉! 그렇지, 이런 포켓몬 나와줘야죠. 카푸나비나, 엠페르트, 엠페르트까지 잡아주고 디안시. 뭐야? 왜 갑자기 이렇게 쏟아져? 잡을 포켓몬들이? 아고용까지. 뭐, 뭐야 이거? 두파팡 바로 옆엔? 열 개가 답인가? 일단은 마을에 있는 피씨에다가 기술을 확인해보러 갑시다. 맥... 그냥 레쿠쟈가 아닌 메가진화 레쿠쟈예요. 지진, 화염정정, 신속, 용해춤까지 기술 세팅도 굉장히 좋고요. 얘는 어 사이코 쇼크밖에 없는데 쓰레기인데 너 빼. 엠페르트는 쓰레기인데 너도 빼. 디안시는 쓰레기인데 너도 빼. 어, 잠시만. 포켓몬만 좋아 보였지 이게 좋은 포켓몬이 없는데? 뭐 요 정도까지는 뭐 두파팡은 깜짝 헤드 전용기 기술이 있네요. 여차하면 요 정도? 오케이. 울비는 그나마 여차저차 쓸만할 것 같은데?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엠페르트가 또 나온다고? 레벨도 같잖아. 설마 기술까지 같은 거 아니야? 이따 한번 비교해봐야겠어. 뭐 럭키블록이 뭐 복사가 되네? 자, 세 개. 아니다, 두 개. 히라소면 뭐 뭐. 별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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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야. 아, 뭐야, 아까 운이 너무 좋았던 건가? 자, 다시 하나, 둘, 셋, 어이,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 레지 드래고! 그렇지! 아, 근데 레지 드래고가 좋으려나? 기술이 좀 좋아줘야 되는데. 자, 다시 한번 열 개 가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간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음, 음, 토게키스랑 야르와르몽 정도는 잡아갈 만하지 않을까. 이쯤에서 기술 중간 점검 한 번 더 가보자고요. 레지 드래고 드래곤 크루 자석 보정을 받는 같은 드래곤 타입 기술이 있는 건 좀 좋은데 어, 나머지도 쓸만한 것 같은데? 심지어 용의 턱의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드래곤 타입 기술이 일 점 오 배 오르거든요. 사실 드래고 정도는 데려가야 되지 않을까 이러면. 자, 토게키스는 네, 쓰레기고요. 야르와르몽은 길동무 이 정도? 자, 벌써 파티 다섯 마리 정도 모은 것 같은데 아직 부족해요. 더 모아야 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 아씨, 이거 내가 봤을 땐 아 예쁘게 대칭을 맞춰서 딱 다섯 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의미 없죠? 잠시만, 좋은 포켓몬이 하나도 안 나오잖아. 이렇게 많이 깠는데 하나도 안 나온 건 아니긴 한데 분명 어, 내 포켓몬 세팅을 보면 전부 다 거의 전설이긴 한데 아무튼 안 나옴. 자, 하나, 둘, 셋, 넷, 다. 이게 다섯 개씩 가면 요즘은 안 나온단 말이야. 예전에 이렇게 다섯 개씩 가면 미쳤었거든요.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요즘은 열 개가 대세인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그것도 아닌가? 잠시만, 너무 좋은 포켓몬이 안 나오잖아. 하나씩 간다. 자, 하나. 포급용 한번 잡아볼까요? 자, 둘. 얘는 아니에요. 얘는 쓰레기예요. 셋. 켈리아. 아, 가디안이 나왔으면 그나마 잡았을 텐데 가디안이 아니기 때문에 좀 아쉽네요. 네, 버드렉스. 어? 이제 레이스포스랑 블리자포스만 나온다면 합체까지 가능한데, 어? 이게 솔직히 버드렉스 자루도? 자루도도 잡아주고요. 다시 말하자면 버드렉스 자체만 봤을 때는 솔직히 별로거든요. 볼까요? 자, 포급용. 어... 물결 없니 번개 없니 창고대 나쁘진 않긴 한데 오케이, 일단 보류. 자, 자루도도 확인해보고요. 에너지볼 광합성? 어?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자루도 보류. 버드렉스 에너지볼. 니가 자루도랑 다른 게 뭐요? 패스. 어, 제발 흑마나 백마가 나와줬으면 좋겠다. 블리자포스나 코스모. 어, 뭐야 이번엔 막 나오네 진짜? 근데 이거 진화시킬 이상한 사탕이 부족하죠? 이건 안 돼요. 하나씩 가는 게 답이었나? 아닌가? 갑자기 또 안 뜨는 것 같기도 하고. 강철톤. 아, 제가 가장 좋아하는 포켓몬이긴 하지만 패스. 그렇다고 센 포켓몬은 아니야. 자, 헛. 바이숭이, 지구제그리, 울비가 또 나왔어요. 울비는 근데 딱히 안 좋았던 적은 많이 없어가지고 잡아주고.
루카리오, 루카리오까지는 잡아줍니다. 마지막 하나. 여기서 엄청나고 기가 막힌 포켓몬이 나와준다면 대박일 텐데. 간다. 아, 못생겼어. 자, 그러면 잡은 포켓몬 기술이라도 좀 봅시다. 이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음.
오케이, 루카리오 나쁜데. 그러면 자루도 데려가고 이번 파티는 요정도? 아, 근데 야르와르몽 한 마리 때문에 이게 전설 파티가 아닌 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레벨 설정하고 오겠습니다. 넘어가요! 자, 이렇게 해서 레벨 설정도 맞춰왔고요. 이제 체육관 관장만 남아있는데 이번에는 아고용을 사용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라! 이거 뭐야? 상대는 가이오가를 사용하고 있죠? 잠시만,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바로 맹독. 그렇지, 맹독 상태. 버티기만 해. 어우, 와, 못 버티겠는데? 자, 독지르기까지 써주고 갑시다. 그렇지, 굉장히 아프죠? 모래파동. 맹독이라 피가 점점 깔릴 거거든요. 자, 자루도 데몬에서 버팁시다. 자, 에너지볼. 그렇지, 아프죠? 아, 오케이, 맹독으로 죽고. 야, 잠시만, 그란돈이야? 그란돈도 뭐 어쩔 수 있나요? 에너지볼 써주고요. 그렇지. 아, 특방까지 떨고 너무 좋아. 액, 아메 뭐 상황. 그래도 이 정도면 나머지 포켓몬들이 잘 해결해주지 않을까. 나이트헤드. 지진 아프긴 하지만 나이트헤드 빵야. 버틴단 말이야. 잠시만. 사실 길동무라도 쓸걸 이거 젠장. 하지만 가이오가가 나오고 그란돈이 나오면 뭐가 남았겠습니까? 레쿠쟈. 그냥 레쿠가 아닌 검은색 이로치 레쿠쟈. 자, 지진으로 마무리해주고요. 자, 테오키스 용의 춤. 원콤 나진 않겠지 설마. 에이 설마. 오, 버텼고요. 용의 춤 한 번 쓰고 죽이면 끝난 것 같은데? 용의 춤 한 번 더 써주고. 야, 급소는 야 반칙 아니냐? 레지 드래고. 저 드래곤 크루. 급소는 반칙이지. 죽어 이씨. 지라치로 드래곤 크루 써주고요. 미래지? 어림도 없지. 어림도 있지. 그냥 물길 써야 되나 이거? 아이, 그렇지, 그냥 물기. 둘 다 공격력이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자, 두파팡 내보내서 깜짝 헤드로 마무리해 줍시다. 깜짝 헤드. 그렇지, 마무리. 뭐 제 포켓몬 두파팡 한 마리밖에 안 남았지만 와, 질 뻔했다. 아니, 만약에 내가 레쿠쟈 보상으로 못 받았다면 레쿠자까지 싸웠어야, 싸워야 됐던 거 아니야 이거? 질 뻔했는데 이거? 잠시만. 그래도 시청자 미션 보상으로 얻은 레쿠쟈 덕분에 좀 잘 싸우지 않았나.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유바.